합니다 아픈 곳에 손을 얹어 주시고 또한 문제 있는 자마다 가슴에다 손을 얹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아멘 하시면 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가 믿음으로 손을 얹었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허가메곤 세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물러갈지어다. 아멘. 염려 근심 걱정 불안 초조 마음의 상처 실패의 경험 모든 것들은 묻기을 놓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아멘. 스트레스, 치매, 심한 두통, 감기, 불면증, 우울증, 공황장애, 조울증, 노이루지, 각종 정신질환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올라갈지어다 아멘. 눈, 코, 입, 목, 어깨, 척추, 허리, 관절 예수님의 이름으로 올라갈지어다 아멘. 심장병, 위장병, 고혈압, 당뇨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아멘. 악성, 종양과 모든 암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아멘. 피부병, 난치병, 불임증 예수님의 이름으로 올라갈지어다 아멘. 자녀를 위해 아멘. 가정 문제, 물질 문제, 자녀 문제, 각종 여러 가지 질병 문제들, 하나님 은혜와 축복이 이말지어다! 경제적인 어려움과 직장과 사업이 하나님 은혜 가운데 축복이 이말지어다! 마음에 품은 거룩한 소원들이 하나님 뜻 가운데서 응답하여 주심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영적 기도는 따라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나는 재외인입니다 나의 죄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휘둘려 죽으신 것을 믿습니다. 이제 마음을 열고 예수님을 나의 주님, 나의 구세주로 모셔드립니다. 이제부터 나의 모든 죄를 깨끗이 씻어주신 예수님을 믿고 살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